어, 안녕하세요. 저 동양경제연구원 윤태균 팀장입니다. 그 오늘은 실질적인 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어, 그 여러 가지 원가가 있는데 그 공사원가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원가 중에서도 도면을 보고 간단하게, 그러니까 간단한 도면을 보고 그 원가 계산을 수량 산출해 가지고 작성할 줄 알 정도의 음, 그런 실력이 돼야 됩니다. 이제 간, 인테리어는 뭐 <clears throat> 거의 다 마감 수장공사 쪽이어서 어 뭐 복잡한 수량 계산이 없어서 그냥 뭐 업체들이나 설계 사무실에서 주는 그런 간단한 도면 가지고 이제 원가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뭐 간단한데 제가 일단 그 요 강의는 그 모든 강의는 십 분으로 다 이제 해놓고 십 분이 지나면 그 자리에서 스톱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좀 바쁜 와중에 이렇게 하는 거라서 어, 사전 리허설 없이 연습 없이 제가 그냥 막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강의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 실제로 제가 학교에서 <clears throat> 학교에서 그 이제 받은 그 자료를 가지고 원가 계산을 하는데 이제 이게 어, 센텀 고등학교인데 도서관 뭐 리-, 인테리어 공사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의뢰를 받아서 했는데 차근차근 설명드리면 공사 원가는 일단은 그 투입 공수, 그러니까 몇 명에서 며칠 일했다 이래가지고 뭐 원가 계산을 그 계산을 도출하는 게 아니고 공사 원가는 이제 표준품셈, 표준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쉽게 얘기해서 공사양, 공사량, 수량이죠. 공사 범위, 공사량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결정됩니다. 그 이게 하나하나 파고들면서 이제 쉽게 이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일단은 그 원가, 모든 원가는 <clears throat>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계산 방식이 딱 두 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메모장이 없어서 지금 <laughs> 제가 그냥 편집할 시간도 따로 없고 해서 단가 곱하기 수량. 이 단가 곱하기 수량이 이제 직접 계산에 의한 방식이고요. 율에 의한 방식이 있습니다. 대상 금액이 있을 거고, 아, 요 특수 문자는 어, 요 자음을 치고 이제 한자 키를 누르면 됩니다. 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단가 곱하기 수량 아니면 그 금액에 대한 율을 곱하는 것. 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로 인해서 모든 금액이, 모든 숫자들이 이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시 넘어오면은 이 공사원가계산서 갑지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갑지는 뭐 많이 있죠. 뭐 재료비, 노무 경비, 뭐 이 합한 게 이제 순원, 순원가, 순공사원가, 그다음에 일반관리비 이윤, 뭐 이제 부가세 이렇게 있는데, 이 갑지에는 이 백데이트에서 넘어와 가지고 어, 이 율, 뭐 이제 간접 노무비율, 뭐 보험료율, 뭐 기타 경비율, 일반 관리비율, 이윤율, 부가세율 있는데, 이 율에 의한 대상 금액이 뭐냐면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요 산출 경비입니다. 요것만 뒤에서 타져오고, 이게 아까 두 번째 계산 방식에 의한 율에 의한 계산 방식이 요 공사원가 계산서 갑지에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직접비라고 하는데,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산출경비 요 세 개 합친 게 직접비입니다. <clears throat> 요 직접비가 뒤에 요 내역서에 있는 요 큰 숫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직접비 요, 요렇게 이렇게 타져온 거죠. 그러니까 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산출경비 요것만 계산하면 됩니다. 요것만 계산하면은 요 율들은 뭐 거의 뭐 공사 범위나 기간이나 어 이제 뭐 연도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거의 뭐 픽스 시켜놓고 이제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그리고 요 율이, 율이 요 색깔 표시된 거, 요 대표적으로 간접 노무 비율, 기타 경비율, 일반 관리 비율, 이윤율 <clears throat> 요 네 개는 그 최대값이 있는 겁니다. 맥스치. 그러니까 땡땡 이하겠죠. 간접 노무 비율은 뭐 몇 프로 이하, 기타 경비율 몇 프로 이하, 일반 관리 비율 마찬가지로 이윤율 마찬가지로 뭐뭐 이하. 이하이기 때문에 최대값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입찰 그 투찰해가지고 입찰 올린 거 투찰해서 낙찰받은 업체가 계약 내역서를 작성할 때 어 뭐 안에 뭐 일위 대가 금액을 손대도 되는데 보통 요 율 가지고 다 조정을 하죠. 뭐 첫 번째로 이윤율 가지고 조정을 먼저 하고 일반 관리 비율 하고 안 되면 뭐 기타 경비율, 노무 비율, 간접 노무 비율 계산하면 되는데 뭐 이런 게 있고, 율도 하나 더는 나머지 보험료율이라든가 산업안전보건관리비, 뭐 환경보존비, 뭐 부가세 마찬가지고 이거는 아래 위가 없는 법정 요율입니다. 딱 정해진 요율이죠. 뭐 쉽게 얘기하면 부가세가 뭐 십 퍼센트, 구 퍼센트나 십일 퍼센트 쓸 수 없죠. 그냥 딱 십 퍼센트 정해진 거 다 정해진 요율입니다. 공사원가에서 갑지는 거의 대부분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이제 그, 그 두 번째 계산 방식, 율에 의한 계산 방식에 이제 해당이 되게 많이 되고, 그러니까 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산출 경비 요 세 개만 계산하면은 다 되는 겁니다. 공사원가 계산은 어, 간단하죠. 그 다음에 그럼 이 세 개 계산, 이 직접비, 직접비 계산을 어디서 하냐? 이 내역서가, 내역서에 있는 금이 직접비 금액입니다. 이게 뭐 방송 편집을 할 수 없으니 이게 포토샵을 <laughs> 열어서 할 수밖에 없네. 그러니까 내역서 <coughs> 내역서상 금액이 직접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접 뭐 직접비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이제 어 뭐 경비 이렇게 되죠. 직접비 내역서상 금액을 계산하면 이제 되는 거죠. 보시면 이 내역서상 금액은 뭐냐? 아까 <laughs> 말씀드린 요 내역서상 금액이 요 단가 곱하기 수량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수량, 수량은 이제 도면을 보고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필름을 붙이는데 뭐 가로 곱하기 세로 해가지고 수량이 계산이 됐단 말이죠. 이제 계산을 했으면 요 수량을 계산을 하고, 요 수량을 계산하고 이 단가가 뭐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일의 대가입니다. 이 단가가. 그러니까 일의 대가가 이 금액인데 이 금액을 풀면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산출금입니다. 요거 세 개 주르륵 요거를 요거와 수량 곱한 게 요게 이제 금액인데 요 금액들 다 더한 게 요 금액이 됩니다. 예, 값지상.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공사원가 계산은 아 이제 십 분 <laughs> 말을 너무 천천히 해서 십 분이 다 되는데 이제 오늘은 한 십 분 더 연장해서 한 이십 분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일단 원가 계산 자료를 받으면 도면하고 시방서 이런 걸 받으면 주로 하는 작업이 이 수량 계산입니다. 수량 계산. 도면을 어떻게 받느냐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평면도 입면도 이 가구들이고요. 이거는 하여튼 이런 식으로 다 하나하나 가로 곱하기 세로 다 뭐 길이 해가지고 개수 세, 셀라서 이제 요 큰 수량 계산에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예. 요 안에 그 요런 표시가 있으면은 요 보면 삼십 곱하기 삼십 각재 위에 육 티 엠디에프 치부 후 지정 인테리어 마감이라고 돼 있죠. 어, 그러니까 삼십, 삼십 각재가 요 면적 일 점, 요 큰 단위가 이제 일 점 구가 되겠네요. 일 점 구 곱하기 영 점 육 하면은 요 면, 그 수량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육 티, 육 티 엠디에프도 요 가로 곱하기 세로 요 다 이렇게 됩니다. 이런 그 설명이 도면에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수량 계산되고요. 그래서 요 그런 수량 계산을 요 수량 산출서에서 아까요 띠장 설치, 뭐 엠디에프 붙이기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해서 들어갑니다. 도, 그 학교에서 이제 자료를 받으면 이 수량 계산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평소에는 어떤 작업을 해 놓으셔야 되냐면 시간 남으실 때 요 일 위 대가들 있죠. 요 일 위 대가 타져오는 금액들, 일 위 대가 많습니다. 이 뭐 철거부터 시작해서 뭐 엠디에프 붙이기, 띠장 설치, 데코 타일 깔기, 뭐 벽지 붙이기, 벽돌 나르기 엄청나게 많은데, 이런 작업을 그 해 놓으셔야 나중에 엄청 편합니다. 할 때마다 일 위 대가 만들 시간은 사실 없거든요. 요런 작업은 일 위 대가는 작업을 해 놓으셔야 되는데, 아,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 야, 이거 <clears throat> 연습 없이 하려니까 좀 힘이 드네요. 일단 일 위 대가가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요 데코 타일 깔기가 있지 않습니까? 데코 타일 깔기 이백오십팔 해배. 해배는 면적을 얘기합니다. 제곱미, 제곱, 제곱미터. 예. 해배라고 합니다. 이제 보통 이제 현장에서 쓰는 말로 이백오십팔 해배, 부피는 루베고요. 이백오십팔 해배만큼 이제 데코 타일을 깔 건데, 그러면 일 해배당 단가를 알면 되죠. 일 해배당 단가를 알면은 이백오십팔 곱하면 그 직접비가 되죠. 일 해배당 금액. 그러니까 일 위라는 게 일, 일이 숫자 일입니다. 일. 위는 단위할 때 위겠죠. 그러니까 풀었으면 한 단위에 대한 대가입니다. 데코타일 일 해배에 대한 한 단위, 일 해배에 대한 대가를 재료비, 노무비, 경비로 풀어가지고 계산해 놓으면 그게 일, 데코타일 일의 대가가 됩니다. 칠십사 번. 요 보시면 데코타일 일 해배 삼 티짜리 데코타일 일 해배만큼 이제 깔려면 그 데코타일 제로배였겠죠. 데코타일 일 점 공오, 일 점 공오라는 오라는 것은 오 퍼센트 할증입니다. 그 뭐 시공하다 보면 이제 정물량만큼 딱 안 떨어지죠. 다 할증률, 로스율 뭐 이런 걸 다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일 점 공오만큼 주고, 데코타일 붙이는 접착제가 요 정도 영, 이 뭐 요런 계산에 의해서 영 점 삼사오 킬로그램 들고요. 요런 수치들은 표준 품셈에 다 있습니다. 그 <clears throat> 엊그저께 샀는데 요런, 요런 표준 품셈 안에 어, 요런 수치들이 다 있습니다. 그걸 보고 그 이제 요런 일일 대가를 미리 작성을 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그 요런 비슷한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그런 걸 받아 가지고 어 좀 복사해서 쓰셔도 되고. 그러니까 요 일 데코타일 일 해배 깔려면, 시공하려면 데코타일 일 점 공오만큼 있어야 되고, 접착제 영 점 삼사오 킬로그램 있어야 되고, 내장공이 영 점 영오삼 인 필요하고요. 보통 인부가 영 점 영이 필요합니다. 일 해배 하는데 여기 필요한 거죠. 요 단가가 일 단가거든요. 일 일 노임 단가. 그러면 이게 몇 분인지가 보통 나오죠. 보시면 그 아까 내장공이 뭐 얼마 들고 쉬운 것부터 보통 인부가 <coughs> 일 해배 까는데 영 점 영이 인이 든다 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계산식이 일 노임 단가입니다. 일 해배 까는데, 데코타일 일 해배 까는데 보통 인부 내장공은 뭐 이제 같은 의미니까 이제 요걸만 설명해 드리면 보통 인부가 영 점 영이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일 해배 까는데 몇 분이 걸리는지는 나오겠죠.
뭐 시간 하, 시간으로 하면 너무 감이 멀고요. 분으로 하면은 하루에 여덟 시간이니까 이제 분으로 하면 사백팔십 분이 되죠. 그러면 사백팔십 분 곱하기 영 점 영이 하면 되죠. 이게 얼마입니까? 구 점 육 분이 되죠. 하여튼 구 점 육 분이 됩니다. 이거 좀 자리 없는데. 그러니까 일 회배 까는데 보통 인부가 구, 한 명이서, 한 명 기준입니다. 한 명이서 구 점 육 분이 듭니다. 두 명이면 뭐 그 절반만큼 들겠죠. <coughs> 대략 감이 좀 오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일 위 대가 이렇게 작성됩니다. 요거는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지금 수치를 뭐 만들고 있고요. 어, 거의 이제 이십 분인데 시간이 엄청 잘 가네요. 예. 하여튼 일 위 대가의 의미만 알면은 뭐 이 작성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습니다. 이게 일 위 대가 안에 뭐 자재라든가 노임이라든가 요 백시, 백데이터 시트들은 미리 미리 다 만들어 놔야 되죠. 이걸 뭐 일 들어올, 들어올 때마다 이걸 다 하나만 하, 하나하나 이제 작성할 시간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뭐 특이한 자재나 뭐 이런 거야 뭐 좀 생각해서 만드는데, 요거는 어 크게, 크게 이제 뭐 어려움 없이 그냥 하는 어 그런 계산이 되겠고요. 일 위 대가, 일 위 대가만 좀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일 위 대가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계산을 설명을 좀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수량 산출, 뭐 적산이라고 하죠. 수량 산출 계산만 단디 하시면 이제 요 공사원가 계산은 크게 어려움 없이 이제, 어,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첫 시간 때보다 시간 너무 잘 가는데 첫 시간 때 너무 뭐 할 말이 길게 좀 느려서 했는데 지금은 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생, 생각보다 시간이 좀 빨리 가네요. 다음부터는 좀 시간을 조절해서 좀 할 수 있도록 하고, 일단은 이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혹시나 뭐 댓글이나 뭐 이제 문자로 저 전화나 주시면, 전화, 문자, 댓글 이렇게 주시면 제가 그 시간 그 빼가지고 그 하나하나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